네, 안녕하세요. 저는 소다미입니다. 오늘은 제가 한번 어, 수제 액상 실리콘 만들어 볼 건데요. 제가 또 만드는 이유가 제가 여기 다 위치를 바꿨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그 문구점에서 산 몰드도 저희 엄마께서 버리시고 저번에 초록색깔 그것도 버리시고 거기 안에 레진 복제해놨는데 아휴, 그것 때문에 지금 저 미치겠어요. 그것 때문에. 아이고. 일단 그리고 저거 다시 만들어 보는데 제가 참고한 것은 트... 트디님인가? 일단 님 거를 참고했습니다. 근데 그 트디님 출처는 아니고요. 트디님도 다른 분을 주, 이렇게 어, 보셨다고 합니다. 일단 한번 만들어 볼게요. 일단 준비물은 이게 그릇 복제할 건데 제가 저번에 이거 하나를 제가 잊어버렸어요. 이거 하나가 저희 뭐지 그 그게 있었거든요. 그 초록색 판이 있었는데 저희 엄마 버려가지고 이것까지 같이 버렸었어요. 아 진짜. 하고 이제 여기 이렇게 보시면 여기 제가 새로 산 건데 이거는 여기 이렇게 옆에 있는데 지금 화면이 안 좋네요. 이런 애 스펀지로 닦아요. 제가 스펀지가 꽤 잘 닦이더라고요. 꽤 좋아졌죠 화면이? 아닌가? 일단 이런 그릇을 준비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는 식용유. 제가 담을 통이 없어가지고 그 다음에 종이컵, 그냥 종이컵, 목공풀, 물풀, 핸드크림. <clears throat> 저거 이거는 저희 엄마가 쓰던 거. 그냥 매니큐어인데 이거 저희 엄마가 있던 거 있던 거예요. 근데 이 둘 중에 뭐를 쓸지 고민하다가 저는 그냥, 그냥 나중에 고를게요. 제가 여기 위에 있는 장미 같은 거 있잖아요. 이것도 복제 뜨려고요. 엄마 허락 받고. 그 다음에 통, 그 다음에 섞을 것. 한번 만들어 볼게요. 이게 조금 좀 복잡해요. 복잡, 복잡한데 일단 여기에 그걸 넣어주세요.
여기 안에 여기가 여기 다 찰 때 동안 여기 바닥이 바닥이 식용유로 이렇게 돼 있게 해주세요. 어머머. 이렇게 흘러내리는 건 그냥 음, 그냥 닦아주시면 되고요. 저희 엄마께서 저번 한 번만 이렇게 식용유를 주신다고 했는데 저희 엄마가 진짜 이번에는 딱 마지막이라고 해서 제가 엄청 많이 퍼왔어요. <laughs> 그래서 담을 통이 없어가지고 지금 이렇게 보관하고 있답니다. 일단 이렇게 이렇게 해주시고요. 어머머, 왜 이렇게 기울었는지 모르겠는데 기운 것 같아요, 조금. 일단 여기에다가 목공풀을 넣어줄 거예요. 목공풀은 여기에 이거랑 거의 일 대일 비율로 넣어주시는 게 좋고요. <laughs> 소리가 목공풀 저거 다 써가지고 소리 이상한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어우, 힘들다. 다 짜주고 올게요. 네, 저는 이 정도밖에 안 나와가지고 그냥 이 정도로 할게요. 지금 여기 안에 안 보이시잖아요. 안 보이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이게 조금 걸쭉하게 나와야지 좀 정상인데 저는 그렇게 나올지는 모르겠네요. 어, 이상하게 어떡해. 뭔가 이상한데 뭔가 건더기 같은 게 있는 것 같아요. 좀 목공풀이 작은 것 같은데 목공풀이 훨씬 작나 봐요. 어, 됐다. 거의 더 이상 진짜 저 힘으로는 진짜 안 될 것 같아요. 일단은 이렇게 막 이 정도만 해주고요. 제가 목공풀을 사면 그냥 저 개인적으로 하나 만들게요. 그 다음에 여기에 목, 물풀을 넣어주세요. 물풀이 샜네요, 조금.
한, 저는 그냥 저의, 음, 예감대로 넣어주었고요. 일단 섞어보겠습니다. 네, 이거 엄청 많이 섞어주셔야 되고요. 제가 <laughs> 바꿨어요. 너무 저거 불편해가지고 너무 커서 일단 이렇게 다 해주셨으면 아까 전에 말한 핸드크림을 또 자기가 넣어줄 양만큼 넣어줍니다. 저는 그냥 아까 전에 물 풀는 거보다는 좀 작게 넣어줄게요. 이 정도면 될 것 같네요. 보이시죠? 이 정도 좀 넣어줄게요. 조금 뭔가 걸쭉해져야 되는 것 같은데 저도 진짜 이거 급하게 만드는 거라서 김평안님께서 저한테 이렇게 그거 수제 액상 실리콘으로 그거 몰드 이렇게 복제 그거를 하는 걸 저한테 신청을 하셨는데 저 그거를 해드려야 되는데 일단 제가 그 평안 김평안님한테 그거 댓글 남겨드렸고요. 제가 지금 그거 그거 일단, 일단 그렇게 막 이렇게 샬라샬라샬라 말했어요. 지금 이렇게 보시면 엄청 하얗죠. 그래서 여기 이렇게 하얗게 하면 좀 저는 그래서 음 근데 하얗, 하얗게 해도 예쁠 것 같네요. 네, 이렇게 해주셨으면 이제 여기에 있는 전 핑크색을 하기로 했답니다. 얘를 제가 반짝이 있는 것밖에 없어가지고 진짜 아, 냄새. 저는 반짝이 없는 게 없어가지고 제가 파란 색깔도 있었는데 그게 어디 갔는지 몰라가지고 일단 저는 이만큼 넣어줬고요. 아, 반짝반짝 빛나네요. 이걸 섞어주세요. 점점 핑크색으로 변해가는데 이 정도는 엄청 멀었네요. 근데 뭔가가 엄청 부드러워요. 생크림처럼.
더 빨리 하고 가족끼리 왜 이래를 봐야 돼서 그거 너무 좋아해서 근데 지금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지금 빨리빨리 서두르는 건데 이거 다 섞어보겠습니다. 네, 저희는 이게 최대인가 봐요. 일단 이렇게 되셨으면요. 이제 여기에 그릇을 이제 이렇게 붙여주세요. 이렇게 좀 붙여주고 오겠습니다. 아, 이렇게 이렇게 거꾸로 거꾸로. 네, 이렇게 되었고요. 이제 이거를 부어주고 오겠습니다. 네, 이렇게 다 됐는데 그냥 흰 색깔 같아요. 근데 그렇게 깊진 않는데 어, 꽤 기대가 되네요. 네, 이렇게 해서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